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는 아프리카로 하지 않고 유튜브로 먹방 작게 진행하는 이오라고 합니다. 네, 오늘은 지금 떡볶이를 먹으려고 하는데요. 떡볶이 먹방입니다. 네, 좀 성의가 없더라도 좀 잘 봐주셨으면 하고요. 네, 그러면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떡볶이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떡볶이 딱 보이십니까? 떡볶이입니다요. 이게 떡볶이에요, 떡볶이. 네, 이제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떡볶이 한번 먹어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요. 잠깐만, 그거 어딨지? 잠깐만요. 여기 있다. 떡볶이. 네, 여기 달걀 하나도 하나 넣겠습니다. 어묵 하나, 떡은 좀 많이. 떡볶이입니다. 떡볶이 딱 보십니까? 여기. 이거를 한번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요. 이거 되게 맛있겠는데? 잠깐만, 잠깐만. 와, 진짜 맛있는데? 사실 어묵은 아딸에서 제 돈 주고 사오려고 했는데 아딸이 오늘 문이 닫았네요. 어제만 해도 열려 있었는데. 아, 이거 떡이 이렇게 좀 잘 안 집혀.
매워. 이거 되게 매워. 오. 아. 여러분, 지금 모바일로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 어묵이 한 번 해먹기엔 너무 좀 크게 썰어진 것 같아요. 이게 어묵이. 아, 이 떡볶이는 이 마데이 떡볶이. 아, 이건, 그리고 이거는 그 체인점이 아니라 그거예요, 그거. 계란. 오, 계란은 총 4개 있고요. 여러분, 네, 여기에서 1편은 끝내고요. 지금 바로 2편 시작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 끄겠습니다. 1편 감사합니다.